가정교회를 말하다입니다. 어제부터 초기 교회의 지도력은 어땠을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다음은 지도자의 자격입니다. 장로의 자격이겠죠. 어떠한 자격으로 지도자를 세웠을까요? 바울은 동료 사역자들인 디모데와 디도에게 편지하면서 장로와 집사의 자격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장로와 집사들에게는 도덕적 순결과 기본 관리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역설합니다. 또한 장로들에게 필요하다면 가르치는 능력도 있어야 했습니다. 바울은 사역자들이 이런 부분에서 분명하지 못하거나 최근에 회심해서 검증이 안 된 사람이라면 이것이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저해할 수 있다고 잠재적인 장애물로 작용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오늘날도 사람을 세울 때, 교회 리더를 세울 때 바로 이 두 가지 측면, 인격적인 면과 역량적인 면 모두가 분명히 드러나야 합니다. 그리고 검증이 되지 않는 사람을 세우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은 어떤 훈련으로 사람들을 세웠을까요? 첫째, 사도들이 직접 지도자를 선택하고 훈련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특히 첫 세대 지도자가 세운 교회를 시작하는 경우였습니다. 바울은 최소한 5가지 사례에서 지역교회가 건강하고 강건하게 될 때까지 1년 반에서 3년 동안 그 지역에 머무르며 장로, 즉 지도자를 세우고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끝나면, 즉 지도자가 세워지면 그 교회를 떠나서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때로는 장로들만을 따로 불러 모아서 지도자들과 관련된 의제를 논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바울은 경험 많은 사도로서 디모데와 디도 같은 젊은 동역자들에게 장로와 집사를 임명할 수 있도록, 임명하도록 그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자도를 계승하려는 정신이 분명했습니다. 제자도가 무엇인가요? 여러분 아십니까? 제자도가 무엇인지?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이것이 제자도죠. 바울은 단지 신자들을 많이 회심시키고 많은 일을 하는 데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디모데 같은 젊은 동역자들을 능력 있는 지도자로 제자도의 정신에 입각해서 키우고 그들이 또한 충성된 다른 자들과 다음 세대를 길러내는 일을 사역의 목적으로 삼게 했습니다. 즉, 김정민 목사를 예를 들면 저는 누군가에게 제자도에 따라서 훈련을 받았겠죠. 그리고 저는 또 누군가를 훈련하고 키우는데 또 시간과 저의 에너지를 사용하겠죠. 또 그 저의 제자들은 또 누군가를 또 제자 삼겠죠. 예, 바로 이러한 형식으로 교회 지도자들을 세워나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단지 교회가 정착될 때까지만 일시적으로 그 교회의 사도로서 참여했다는 사실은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 중에 지금의 목회자들 중에 이 교회는 내가 개척했어. 이 교회는 내 교회야. 나의 피땀이 서린 교회야. 라고 너무 창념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자기 자신의 것이 될 수 있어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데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되도록이 아니라 거의 원리적으로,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다음 세대의 지도자는 그 지역에서 세워져서 임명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선교에 있어서 그 한국 선교의 그 운동에 있어서 현지 사역자를 세우고 리더를 세워나가는 일에 전념하는 일은 굉장히 성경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셋째, 지도자를 세우는 방법. 셋째, 견습생 모델을 통해 친밀하고 개인적인 훈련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본을 보이셨죠. 제자들을 따로 세워서 그들과 함께 생활하시고 친히 그들과 함께 사시면서 기적도 행하시고 가르침도 베푸시고 여러 가지 일들을 처음서부터 그 사역에 처음서부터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고난까지도 그들에게 보여주시면서 그들을 가르치셨죠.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자신의 선교단에 그 제자들을 키울 지도자들, 훈련생들을 견습생으로 합류시킴으로써 몸소 배우게 했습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림교회는 주일 오전 예배 때 사도행전을 강해 설교하고 있는데요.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선교단에 많은 젊은 인재들, 또 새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합류시켜서 데리고 다니면서 훈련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장에서 직접 몸으로 익히며 배우는 것만큼 훌륭한 교육은 없겠죠. 지역 지도자들을 준비시키는 과정은 사도적인 사역자들의 본을 통해서, 그렇죠. 본을 받는 것이죠. 예수님도 예수님 자신을 본받으라고 하셨잖아요. 배우며 옆에서 따라하는 실질적인 현장 경험 위주로 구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주제를 약간 변환시켜서요. 그러면 이러한 지도자가, 장로가 심각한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그럴 수 있죠. 왜냐? 지도자 또한 장로 또한 인간이기에 교만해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그 교회의 사역자나 한 교회의 사역자가 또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또는 사역자가 없다면 다른 지역, 그 옆에 지역이나 뭐 예루살렘 교회나 뭐 안디옥 교회나 다른 지역의 장로가 그 문제를 지적할, 강조합니다. 지적할 의무가 있습니다. 반드시 지적해야 합니다. 잘못을. 비난과 힐랄은 지적하고 다른 것이죠. 예, 비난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무엇이 잘못인지 왜 잘못인지를 바르게 지적해야 합니다. 그것도 공적인 자리에서, 대중 앞에서. 다만 두세 사람의 증거가 제시된 후에만 취해질 수 있었습니다. 이는 오늘날도 본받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사적으로 교회 지도자들을 흉보거나 수근수근 되거나 아니면 뒤에서 욕하는 것은 절대로 해서도 안 될 일이고, 하면 하는 사람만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것은 저의 무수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충분한 증거와 충분한 확인을 거친 후에 공적인 자리에서 발의권을 얻어서 문제를 제시하고 지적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의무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죠. 성경의 그 예로 몇 가지 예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지역 장로인 디오드레베라는 장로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장로가 열심히 사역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사적인 명성과 권력을 추구하고 또 순회 사역자들과 함께 그들을 섬기고 그들과 함께하는 일을 하지 않으려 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거부했죠. 그랬더니 몇 사람들이 이 문제를 확인한 후에 당시에 지역 장로로 있었던, 다른 지역의 장로로 있었던 사도 요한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혼자서 개인적으로 무리를 이끌어가는 게, 개인적으로 그 교회, 문제되는 교회를 방문하려는 계획을 세웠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좀 민감하고 좀 이해하기 여러분 받아들이기 힘들거나 이해하기 힘드실 텐데요. 이러한 이야기들은 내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너무 용량이 초과되면 네, 앞에 얘기했던 거 다 잊어버리니까요. 오늘의 가정교회를 말하다 였습니다.